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이 유시민 씨는 그래도 상당히 그 국회의원도 하고 뭐 보건복지부 장관도 하고 노무현 시대에 잘 나가는 사람인데 항상 권력을 지금 권력 속에서 몇십 년을 지금 잘 땡기고 있는 사람인데 좀 당당하지 못한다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왜? 어떤 부분에서? 이 한동훈 검사장에 대한 것은 상당히 당당하지 못한 것 같다. 아니, 당당할 수 없을까? 막 이렇게 요구를 해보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예를 들면 유시민으로서는 부인하지 말고 사실대로 자기가 얘기했지 않냐고, 사과까지 했지 않냐고요. 아니, 한동훈이가 사과라는 얘기를 한 적도 없는데 한동훈 검사장에게, 예? 죄송하다고 사과까지 해놓고 말이지. 왜 모든 혐의를 부인하는 건지. 이거는 도대체 그 사람이 자리를 지켜온 과거의 그 이력에 비하면, 물론 학생 시절의 이력은 안 좋은 이력이죠. 운동권, 뭐 학생 감금을 뭐 저 누군가를 갖다가 해놓고서 집단으로 뭐 구타한 그런 사건도 있었고 뭐 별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좀 있었던 모양인데, 저는 확인은 못했지만은 보도에 의하면은 또 언론에 의하면은 학생들이 이렇게 누군가를 갖다가 뿌락치 사건, 학원 뿌락치 사건이라고 그래가지고 멀쩡한 사람을 잡아다 놓고 뿌락치로 알아가지고 막 들고 팼다는 얘기, 그래가지고 폭력 행위를 했다는, 그래서 뭐 감옥에 갔다든가 뭐 이런 유형의 이야기들이 아마 지금도 언론에 또는 이 포탈을 뒤져보면 학원 뿌라치 사건 나옵니다. 그죠? 그걸 빼놓고는 그래도 권력에 승승장구하면서 그래도 잘, 뭐 예를 들면 정경심 교수 뭐 컴퓨터가 뭐 어쩌고 저쩌고 집에 갖다 놓은 거는 증거 인멸하라는 게 아니고 증거를 갖기 위해서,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랬다고는 그건 궤변도 하면서 말이죠. 여러 가지 참 논란을 많이 일으킨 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또 한편으로는 참 대한민국에서 난다 긴다 하는 높은 자리들을 다 했지 않습니까? 이 정도 되면은 한동훈 검사장에게 이제 그 부분 재판정에서 일어나는 부분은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취지의 소위 이야기들이 지금 기사들이 많이 뜨고 있습니다. 이 한동훈 검사장이 있는 그 대검 반부패 옛날 강력부가 본인과 노무현 재단에 대해서 계좌를 불법으로 추적했다. 이래가지고 허위사실 유포를 해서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됐지 않습니까? 유시민이. 근데 첫 재판에서 완전히 혐의를 또 부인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좀 이상하죠. 금년 1월 달에 홈페이지에 제기한 의혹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판단한다고 사과문까지 자기가 글로 게재해놓고 말이죠. 법정에서 말을 바꿔버렸습니다. 이게 당당한 사람, 이게 당당합니까? 이게 운동권의 모습입니까? 예? 그러면서 한다는 얘기가 유시민이 뭐 예컨대 이거죠. 한동훈 검사장 개인을 향한 비판이 아니었다 하면서 말을 바꿨다는 겁니다. 말 잘하고 머리 좋기로는 소문난 사람이 바로 유시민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서울지법 형사 7단독 그 뭐 지상목 판사 심리로 열린 유 이사장 첫 재판에서 유씨 측 변호인은 공소사실을 모두 부인했다는 겁니다. 이 변호인은 맥락상 검찰 등 국가기관을 비판한 것이지 한동훈 검사장 개인을 향한 비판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유 이사장은 알게 된 사실을 근거로 추측과 의견을 밝힌 것이다 라면서 설령 구체적인 사실을 적시했다 해도 허위라는 인식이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참 궤변 같은 느낌입니다. 우리는 법을 잘 모르지만 이게 말장난이지 이게 뭡니까? 그럼 사과를 뭐하러 합니까? 어? 사과를 그것도 홈페이지에다가 말이죠. 노무현재단 자기가 이사장으로 있는데 노무현재단 홈페이지에다가 제기한 의혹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판단한다 하면 딱 끝을 낸 거 아닙니까? 자기가 제기했는데 노무현 재단의 계좌를 불법 추적했다. 누가? 반부패 강력부가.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이 누구냐? 책임자가 한동훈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한동훈을 명예훼손 혐의로 명예훼손을 시킨 거 아니냐 이런 제목인데 첫 재판에서 혐의를 완전히 부인해버린 겁니다. 그러면 누구한테 사과를 했다는 겁니까? 국가기관에다가 검찰에 사과를 했습니까? 어디다가? 대검에다가. 당시 사과는 누굽니까? 윤석열 아닙니까? 윤석열 총장에게 사과해놓고 윤석열 총장을 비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서 검찰이 허위라고 주장하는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당시 수사 상황을 확인해야 하는데 유 이사장이 확인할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호인이요. 이날 유 이사장은 재판에 출석은 안 했지만 공판 준비기일은 본 재판에 앞서서 쟁점과 변론 계획 등을 정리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피고인이 법정에 나오지 않아도 되긴 됩니다만은 유 이사장 측 변호인은 검찰 공소제기 절차 자체도 문제를 제기한 사람입니다.
변호인이 2021년 1월 1일부터 수사권이 조정돼서 검찰이 명예훼손 범죄를 직접 수사할 수 없고 관련 사건은 경찰로 이송해야 한다면서 검찰이 유 이사장을 직접 수사한 점을 문제 삼기도 했습니다. 참, 참, 참 이해하기가 어려운 얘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검사가 이랬습니다. 고발장이 검찰에 접수된 시점이 작년 8월 아니냐? 수사 개시 당시 검찰은 수사권을 갖고 있었다 하면서 반박을 했습니다. 지상목 재판장은 검찰의 수사권 유무에 대한 재검토를 요청했습니다. 앞서 유시민은 2019년 12월 24일 자신 유튜브 채널 알릴레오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검찰이 노무현 재단의 주거래은행 계좌를 들여다본 것을 확인했다. 확인하지도 않고서 확인했다고. 이 확인했다가 거짓말이었다는 거 사과했지 않습니까? 그가. 제 개인 계좌도 다 들여봤을 것으로 짐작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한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는 한동훈 검사가 있던 대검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봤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한동훈을 적시를 했지 않느냐 이거예요. 한동훈 얘기를 했지 않느냐 이거예요. 한동훈 대검 반부패 강력부니까 결국은 한동훈을 명예를 훼손을 했든지 안 했든지 둘 중 하나 아니냐 이런 얘기죠. 이에 대해서 한 검사장은 수차례 공식 부인을 했지만 유 이사장은 언론에 나서 똑같은 주장을 계속 반복을 했다는 겁니다. 이에 법치주의 바로 세우기 연대, 행동연대, 법세련이죠. 유 이사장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을 해서 지금 이 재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런 요구에도 묵묵하던 이제 유 이사장이 수사기관이 계좌 열람한 경우에 금융기관에 당사자에게 당연히 통지서를 6개월 내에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저도 한번 그 김대중 정권 때 뭐 노무현 정권 때 계좌 추적했다고 뭐 이런 서류가 왔는데 보니까 그거는 그 당시는 3개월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 계좌 추적하면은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통지를 하게 돼 있습니다. 은행에서 반드시 보내게 돼 있습니다. 근데 1년이 지나서도 받지 못하니까 뒤늦게 사과한 겁니다. 큰일 났거든 이게. 왜? 그런 일이 없으니까. 그 의혹은 사실이 아니었다고 그래서 판단한다면서 노무현 재단 홈페이지에 사과문을 올린 겁니다. 한동훈 이름을 분명히 썼잖아요. 한동훈의 한동훈 검사가 있던 대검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봤을 가능성이 높다면 한동훈 검사가 누구냐? 대검 반부패 부장 강력부장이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한동훈이 사건의 중심에 또 뭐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오르내리고 이 정권이 가장 미워하는 윤석열 다음에 미워했던 사람인데 잡으려고 두드려 잡으려고 한동훈을 잡으려고 채널A 권한 유착 사건도 공작해서 만들어내고 온 한동훈을 잡으려고 노력했던 그런 이 모든 사건들이 팽배했던 그 시대 한동훈 검사를 이렇게 한동훈 검사가 있던 대검 반부패 강력부 쪽에서 봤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한 거는 한 검사장을 지목한 거 맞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검사장이 그랬잖아요. 아이, 너건 내가 한 적 없다. 우리는 한 적 없다. 하고 부인을 했는데도 계속 언론에 나와서 그렇게 하니까 이것이 바로 법세련이라는 데서 유 이사장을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한 겁니다. 결국 증거를 보여달라는 요구에도 묵묵무답하던 유 이사장이 수사기관이 계좌 열람한 경우에 금융기관에서 당사자한테 뭐 보낸다는 거, 통지서. 이걸 그 통지 마지막 시효인 1년이 딱 지나도 통지서가 안 오니까 아, 이게 자기가 헛소리 했구나를 딱 감지하고 사과문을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노무현재단 홈페이지에다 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게 자기가 한 거 맞다면 한동훈을 명백히 개인 타켓을 해서 허위 주장해놓고 이제 와서 발뺌하는 거라는 한동훈의 말이 심정적으로 맞는 얘기 아닙니까? 재판보다 법보다 우선 상식적으로 해석을 한번 해보자 이거죠. 유 이사장이 법정에서 말을 뒤집으니까 한동훈 검사장은 누가 봐도 명백히 저 개인을 타겟으로 해코지하기 위해서 허위 주장해놓고 인자 와서 저 개인에 대한 것 아니었다 발뺌하는 것 참 개탄스럽다 하고 비판을 했습니다. 입장문까지 냈잖아요. 저의 수사심의위원회 당일에 맞춰서 MBC 라디오에 출연해가지고 제 실명을 특정을 해가지고 계좌 추적 허위 주장을 했잖아요. 자기 실명을 한동훈 이름을 딱 정해가지고 말이죠. 자신도 한동훈 수사심의위원회 나가고 싶지만 안 불러주니 이 방송이 수사심의회라고 생각하고 말하겠다 하면서 저 개인을 향한 조롱의 말까지 했다고 한동훈 검사장은 분노의 표현을 했습니다. 누가 그렇게 했느냐? 유시민이가 그랬다 이겁니다. 그래놓고 지금 와서 유시민은 발뺌하고 있는 그런 거 아니냐 이런 느낌을 주게 하는 겁니다. 유 이사장은 장기간 허위 주장을 반복했는데다가 자기 입으로 계좌 추적을 확인했다고 말해놓고 지금 와서 의견이라고 둘러대는 게 앞뒤가 안 맞지 않냐 하고 한동훈 검사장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 유 씨는 올해 왜 1월에 명문의 긴 사과문을 갖다가 왜 냈으며 어떤 형태의 책임도 지겠다는 말을 왜 했냐 하고 지금 한동훈 검사장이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한동훈 검사장도 굉장히 참 고통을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
이 정권은 한동훈 검사장에게 무한한 정말 고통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 가정을 갖고 있는 가장이자 참 검사장에게 서울에서 갑자기 그냥 엄동설한의 발령을 내가지고 추미애가 부산으로 쫓아냈다가 또 부산에서 그것도 못 참고 또 어디로 용인, 경기도 용인으로 쫓아냈다가 그것도 안 되니까 또 한지 저기 용인에서 진천, 충청북도 진천으로 쫓아내버린 그런 망동을 한 자가 바로 이 정권의 하수인 아닙니까? 누구 추미애 아닙니까? 그자가 지금 대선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웃고 있습니다. 왜 웃는지 그 웃음은 한번 나중에 보면 알 겁니다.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그래서 그가 대선에 나온다니까 웃어요. 그냥 웃어. 예. 그리고 오죽하면 민주당에서 아유 추미애 나오면은 이거 표 떨어질라 이거 하고 지금 곤혹스러워하고 있는 그런 측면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언론에 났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유 이사장이 사실이 아닌 의혹 제기로 검찰이 저를 사찰했을 것이라는 의심을 불러일으킨 점에 대해서 검찰의 모든 관계자들, 관계자가 누굽니까? 관계자가 바로 한동훈 아닙니까? 왜? 대검 강력부를 지칭을 했는데 그때 한동훈 검사장이 거기 있었다는 것도 얘기했죠. 한동훈의 이렇게 했으니까 정중하게 사과드린다 했거든요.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사과하는 것이 이렇게 또 썼습니다. 부언을 했습니다. 유시민이가. 사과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리라고 생각하지 않고 어떤 형태의 책임 추궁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말을 해놓고 명예훼손은 그런 적 없다 말이지. 허위 명예훼손을 한 적 없다. 이건 말이 됩니까? 재판이 다음 7월 20일 오후 5시에 열립니다. 국민들은 딱 쳐다볼 겁니다. 좀 당당해질 수 없습니까? 좀 당당해지는 것, 정직하고 솔직하다는 것, 그런 표현을 보면 그게 멋입니다. 그게. 그걸 국민들이 훌륭한 인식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뭡니까? 이게. 한동훈 검사장 몇 번 죽이려고 달려듭니까? 어? 아, 정말 참 유시민 씨가 참 어떤 사람인지 몰라도 제발 진실하십시오. 진실로 얘기하면 되잖아요. 사과를 하지 마. 진실한 사람이 왜 사과를 합니까? 자기가 떳떳하면 뭐하러 사과를 합니까? 안 한 말을 뭐하러 사과를 합니까? 예.
이 정권은 책임 있는 사람부터 책임 없는 사람까지 좀 정직하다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한번 더 한번 곱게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정직하게 솔직하게 표현한다. 잘한 건 잘했다. 못한 건 못했다. 이렇게 말이죠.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